예, 안녕하십니까. 김현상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사업 준비에 관련된 그런 거래 사례와 계정 과목 적용하는 거, 이 부분을 같이 보겠는데요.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려고 하다가 시간이 조금 음, 많이 차지할 것 같아 가지고 어, 따로 어, 다시 시작을 합니다. 자, 사업장 준비. 예, 사업장 준비는 음, 예, 사업장 준비에 관련된 것은 뭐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되겠죠. 예, 우리가 직접, 음, 직접 신축을 하는 경우, 예, 직접 신축을 하는 경우, 예, 두 번째는, 예, 이미, 예, 완공된 건물을, 예, 건물을 매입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이러한 건물을, 예, 임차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한 세 가지 이, 유형으로 정리를 해 볼까요? 자, 에, 우리 교재에서는 바로 직접적인 거래 사례 제시해서 분개하는데 초점을 제가 맞춰놨어요. 그래서 보충 설명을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직접 신축을 한다 이러면은, 음, 일단 어떤 거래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것들을 생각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에, 설계, 에, 설계 사무소에, 설계 이제 사무소에 설계 도면을 의뢰함으로써 또 이 설계비 이런 부분이 지출되겠죠? 예. 그리고 우리가 직접 짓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우리는 다른 업종이라서 직접, 어, 신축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예. 그래서 건설회사에 우리가 발주를 하게 될 겁니다. 그죠? 예. 발주를 하면서 계약금을 지급을 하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예, 기성분, 이미 이제 진행된 부분에 대해서, 어, 기성분을, 기성금액을, 예, 우리가 지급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요? 예, 잔금을 지급을 하겠죠. 잔금을 지급하고, 그 다음에 등록을 할 때는 등록세, 예, 등록세와, 예, 또 취득세, 예, 등록세와 취득세, 즉 지방세지만은 이러한 세금 부담을 해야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업무용으로 사용을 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예, 우리가 신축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지출된 모든 금액은 어떤 계정 과목으로 정리를 한다? 어떤 과목으로? 건설 중인, 예, 건설 중인 자산이라고 하는 이러한 임시 계정 과목, 임시 계정 과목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뭐 당연히 예, 유형자산으로 구분이 되는 부분이죠. 유형자산. 그리고 이제 완공이 되면은 이거를 예, 본 계정 과목, 예, 본 계정 과목에 대체를 해야 되는데, 이때 이 본 계정 과목은 뭐 이렇게 나눠볼 수 있잖아요. 예, 토지, 예, 건물, 예, 그리고 구축물, 예, 그리고 기계 장치. 이러한 본 계정 과목으로 대체하는 것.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물을 매입을 하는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일단 계약을 할 때, 계약을 하면서 이러한 계약금을 예, 우리가 지급을 하겠죠. 계약금. 예, 계약금을 지급을 하게 될 것이고, 또, 예, 중도금. 그렇죠? 예, 중도금을 지급할 것이고, 그리고 잔금을 지급하고, 예, 세금, 제세 공과금이죠. 세금을 납부를 하는데, 뭐 이 세금은 당연히 등록세, 취득세를 말하는 겁니다. 예, 이러한 부분들도 어떨까요? 이러한 부분들도 <clears throat> 본 계정 과목이 토지, 건물, 구축물, 기계장치, 이러한 본 계정 과목으로 대체 정리하는 거 동일하겠죠? 예. 자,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임차를 하는 경우. 예, 임차하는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예, 계약을 하고, 계약을 할 때, 예, 보증금을 우리가 지급을 하게 되겠죠. 보증금. 이러한 보증금은 뭡니까? 바로, 예, 임차 보증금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임차 보증금. 임차 보증금은 기간이 경과하더라도, 기간이 경과하더라도 그 금액에 변동이 생기지 않죠. 이런 것들은 자산 중에 비유동자산으로서, 비유동자산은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그 다음에 기타 비유동자산 이랬었죠. 기타 비유동자산에 속하는 임차보증금이다. 기억나시죠? 그렇죠? 음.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또 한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은 뭘까요?
아, 그리고 이제, 어, 임차했으면 나중에는 이제 매달 월세, 월세를 지급하게 될 건데 이것은 임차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비용으로서 임차료. 자, 이러한데 여기에서는 전부 다 뭐가 부과되느냐? 뭐죠? 부가가치세. 부가가치세가 부담이 된다라고 하는 거. 부가가치세. 그래서 부가가치세는 세무회계 일반에서 설명이 돼야 될 부분입니다만은 기본 성격은 뭐라고요? 소비세다. 소비세 성격이다. 그러면은 소비를 모든 뭐 개인이고 사업자고 소비만 하면 다 부담을 해야 되는 거냐? 아니란 얘기입니다. 최종 소비자인 개인이 부담하는 세금이다 이거죠. 그러면 중간 소비자인 사업자는 물품을 구입해서 소비를 하는 경우에는 세금을 부담하지 않습니다. 최종 소비자가 아니니까요. 예, 그러나 예, 이러한 소비세 성격, 즉 최종 소비자가 부담하는 이 부가가치세를 최종 소비자로부터 직접 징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현행 부가가치세법에서는 각 거래 단계에서 거래 단계에서 판매자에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 대신 징수해달라고. 그렇게 해서 세금을 징수를 하게 되는 것. 이걸 바로 거래 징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물품을 구입을 할 때, 사업자로서 물품을 구입할 때 부가세를 지급하고 물품을 구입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물품을 판매할 때는 부가세를 받아놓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받아놓은 부가세에서, 즉 매출세액에서 매입할 때 지급한 부가세, 즉 매입세액을 차감한 잔액이, 즉 매출세액이 많으면은 납부를 하게 될 것이고 매입세액이 많으면은 오히려 환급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이제 예, 여기서부터는 부가가치세가 관련이 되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부분까지 우리가 어, 분개를 해야 되겠습니다. 회계처리를 해야 돼요. 자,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어, 정리를 해 보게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덧붙여야 될 부분이 뭐였어요? 음, 이러한 시설물을 취득하는데 시설자금을 차입하고 취득하기 전까지, 취득할 때까지 지급된 이자는 이 취득 원가에 포함시킨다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바로 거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예시. 에, 우리 교재 잠깐 같이 보죠. 음.
생산활동에 사용할 공장 신축을 위해서 신축 부지를 구입을 했습니다. 대금은 삼억 원인데요. 예금 인출하여 지급을 했어요. 예, 돈이 좀 있죠? 예, 그러면 이 부분은 제가 주석을 달아놨죠. 주석. 하단에 보면은 토지는 부가가치세법상 부가가치세가 면제가 되는, 예, 이러한 재화입니다. 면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차변의 자산 증가로서 유형자산인 토지 삼억 원 또는 예, 같이 여기에서 뭐냐 그 예, 여기에서 그러면 되겠네요. 그 구입했을 때 아예 건설 중인 자산으로 회계 처리를 해놨다가 토지 건물 구축물 기계장치로 어, 나중에 대체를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토지 대신에 건설 중인 자산 이렇게 정리를 해도 되겠죠. 예. 그리고 부가세는 없습니다. 대변에는 자산 감소로서 보통예금 삼억 원. 분개 원리 이해되십니까? 예. 자, 두 번째는 이러한 공장 신축을 위해서 건설회사에 발주를 했죠. 그리고 계약금 일억 천만 원을 예금 인출하여 지급을 했는데요. 이 일억 천만 원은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금액으로서 세금 계산서를 교부받습니다. 자, 매입하는 경우에는 세금 계산서를 우리가 받는 거예요. 세금 계산서 누가 발행하느냐? 판매하는 공급자가 발행하는, 예, 발행하게 되는 거죠. 세금 계산서는. 자, 이랬을 때는 차변의 자산 증가로서 계약금이잖아요. 건설 중인 자산 일억 원. 그리고 예, 차변의 자산 증가로서 음, 대급 부가세 천만 원 또는 부가세 천만 원. 아, 저 부가세 대급금. 대급 부가세나 부가세 대급금 같은 말이에요. 어떻게 표현하든 상관없습니다. 예, 그래서 대급 부가세 일억 원. 그리고 대변에는 예금 인출하여 지급했죠. 대변의 자산 감소로서 예, 보통예금 일억 천만 원. 거래 내용에 대한 분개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거래 시에는 공장 신축이 이제 완공이 됐습니다. 완공이 돼서 건설회사의 잔액, 잔금을 예, 뭐 중간에 기성 신청한 부분도 세금계산서를 받고 물론 지급을 하겠습니다만은 생략을 해놨어요. 예, 잔금 칠억 칠천만 원을 예금 인출하여 지급을 했고, 당연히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금액으로서 부가세는 십 퍼센트죠. 예. 예, 포함된 금액으로서 세금 계산서를 교부받았습니다. 자, 그랬을 때는 차변의 자산 증가로서 건설 중인 자산 칠억 원. 같은 차변의 자산 증가로서 대급 부가세 예, 칠천만 원. 대변에는 자산 감소로서 보통예금 칠억 칠천만 원. 예. 되겠죠? 이렇게 그 다 자금이 있어서 외상으로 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에, 대금을 지급해서 어, 공장을 신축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부럽죠? 거래 사례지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건설 중인 자산이 얼마입니까? 건설 중인 자산. 토지는 그냥 별도로 어, 토지라고 했었고, 예, 우리가 이제 건축하는 부분만 건설 중인 자산 일억 원과 칠억 원, 그래서 팔억 원이죠. 예, 이러한 건설 중인 자산 이 부분을 본 계정 과목에 대체한 겁니다. 대변에 자산 감소로서 건설 중인 자산 팔억 원, 차변에는 자산 증가로서 예, 본 계정 과목인 건물은 육억 원, 구축물은 이억 원. 제가 임의로 이렇게 금액은 예, 분배를 했어요. 건물, 구축물 또는 기계장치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죠? 예, 이렇게 개별적으로 관리해서 그 금액을 이렇게 본 계정 과목으로 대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에, 거래 예시를 보니까, 예, 이렇게 이제 완공된 공장 건물을 등록을 해야 되겠죠? 등록할 때 지급되는 이제 납부를 해야 되는 세금, 등록세, 취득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등록세와 취득세 삼천만 원을 현금으로 납부했다. 대변에는 자산 감소로서 현금 삼천만 원, 차변에는 자산 증가로서 예, 건물, 구축물로 해서 삼천만 원. 취득원가에 포함합니다. 세금과 공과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거 아주 중요하니까요. 뭐 이렇게 보시는데, 자, 여기에서 음, 뭐 참고로 덧붙여서 그 취득세, 등록세, 음, 한번 잠깐 봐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취득세, 예, 그러면은 이 시점에서 취득을 했다라고 하면은 취득일로부터 예, 삼십 일이 되는 날까지 예, 취득세를 신고, 어, 납부를 해야 됩니다. 취득한 날로부터. 그 다음에 등록은 어떻습니까? 등록은. 등록할 때 납부하는 거예요. 등록할 때. 공부상에 등록할 때. 공적인 장부에 에, 이게 우리 자산이다, 우리 재산이다라고 하는 것을 예, 등록할 때 예, 납부하게 되는 게 등록세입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취득을 한 이후 한참 뒤에 등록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자, 이래서 취득세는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은 취득은 언제, 언제 취득이 됐다라고 볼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한 세 가지 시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세법에서 이렇게 정하는데요. 세 가지 시점. 첫째, 예, 잔금을 예, 지급한 시점. 두 번째, 명의를 예, 이전한 시점. 세 번째, 예, 사용을 하게 된 시점. 음, 뭐랄까요? 예, 사용 가능일이라고 할까요? 예, 이렇게 해서 이 중에서, 예, 이 중에서 가장 빠른 날, 예, 가장 빠른 날 취득한 걸로 봅니다. 가장 빠른 날 취득한 걸로 봐요. 자, 그러면은 뭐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여러분들이 차를 한 대 구입했다. 차를 한 대 구입했다. 차량을 구입했다 이러면은 어느 시점이 취득일이 될까요? 아, 여러분들 차를 한 대 구입했단 말이에요. 아주 멋진 차를 한 대 구입했어요. 평소에 이렇게 가지고 싶어 한 그런 차. 한 대를 구입했는데 에, 차량 대금이 조금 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분 에, 인도금제 지급하고 나머지 잔금에 대해서는 에, 뭐 예를 들어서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이렇게 할부로 차량을 구입했습니다. 그런 조건으로 구입 많이 하죠. 음, 돈이 많이 있는 경우는 바로 다 지급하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할부로 구입을 했다. 이 세 가지 시점 중에 어느 시점이 가장 빠르냐? 즉 차량을 구입했을 때는 어느 시점이 가장 빠릅니까? 한번 보세요. 잔금 지급했다? 아니죠. 할부로 했으니까. 그죠? 할부로 한 경우. 그 다음에 명의 이전을 했다? 차를 가져오면 임시 남바를 달고 다니죠? 아, 본인 명의로 아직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임시 남바를 달고 다니면서 며칠간이죠? 며칠간 달고 다닐 수 있도록 하고 있죠. 그 사이에 에, 차량 등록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명의 이전을 하라는 이야기죠. 그죠? 명의 등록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아니죠. 사용 가능일. 우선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사용하죠. 그러니까 차량을 받은 날, 그날 취득한 걸로 봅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 예, 차를 구입했으면 그 다음 뭘 또 구입해야 될까요? 음. 예, 아파트를 한 대, 한 채 예, 구입을 했습니다. 주택을 구입했단 말이에요. 음. 주택을 구입했을 때는 어느 시점이 가장 빠른 날일까요? 일반적으로. 어느 시점? 사용은 언제 할 수가 있습니까? 키를 받아서 우리가 이사를 가서 사용할 수 있는 그 시점. 빠릅니까? 아니죠. 돈을 내야 되죠. 잔금 지불해야 됩니다. 그렇죠. 잔금 지불해야 되죠. 그래서 잔금 지불하고, 예, 그 다음에 이사를 해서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명의를 이전하는 거. 뭐 천천히 할 수도 있겠죠. 바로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중에는, 예, 아파트를 우리가 구입했다 이러면 잔금 지급일이 가장 빠른 날이에요. 이 시점에 우리가, 에, 취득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 취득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 취득세는. 그런데 제가 오프라인에서도 이렇게 물어보면 뭐냐, 명의 이전일을 가장 많은 분들이 대답을 하더라고요. 명의 이전에. 그럴듯하죠. 그죠? 법적으로 이렇게 명의가 확실히 이전됐으니까, 소유권이 이전됐으니까 그때 취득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요 세 가지 시점 중에 가장 빠른 날이 취득일이다. 아셨죠? 예. 자, 그렇게 해서, 예, 등록세와 취득세를 취득하니까 이거는 좌변의 자산 증가로서 건물, 예, 구축물, 예, 이거는 구분이 안 되어 있는데 구분을 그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 대변에는 자산 감소로서 현금 삼천만 원. 자, 됐죠? 자, 그 다음 거래 예시. 어떤 부분이었어요? 예. 우리가, 어, 건물을, 완공된 건물을 아예 매입을 하는 경우입니다. 생산활동에 사용할 공장 건물을 구입하고 대금 오억 오천만 원은 약속어음을 발행하여 지급을 했다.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금액으로 세금계산서를 교부받았다. 아, 이 거래 사례는, 예, 조금 바꿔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예, 오억 오천만 원이다. 음, 근데 팔억 오천만 원 합시다. 예, 팔억 오천만 원 해봅시다. 예, 아, 예, 팔억 오천만 원 하면 되겠네요. 생산활동에 사용할, 걸, 어, 사용할 공장 건물을 구입하고 대금 팔억 오천만 원은 약속어음을 발행하여 지급을 했는데, 물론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입니다만은, 예, 삼억 원은 토지 대금이고 오억 원은 건물 대금이다. 그러면 토지는 부가가치세가 면제가 되기 때문에, 예, 부가세가 해당이 없죠. 그러나 건물은 오억에 대해서는 부가세가 과세가 되는 재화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십 퍼센트인 오천만 원이 부가세가 과세가 됩니다. 그죠? 예, 그랬을 때 그렇게 정리를 해보면은 차변의 자산 증가로서 토지 삼억 원, 그리고 같은 차변의 자산 증가로서 건물 오억 원, 그리고 예, 자산 증가로서 대급 부가세 오천만 원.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오억 오천만 원 건물에 대해서는 세금 계산서를 교부받아야 될 겁니다. 그리고 대변에는 부채 증가로서 약속어음을 발행했잖아요. 약속어음을 발행했다라고 해서 지급어음 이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거는 업무용으로 사용할 부분이라서 일반적 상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미지급금으로 합니다. 지급어음을 하지 않습니다. 미지급금 팔억 오천만 원. 지금 어떤 분은 어음을 발행했는데 왜 미지급금을 하지 않는다? 지금 의아하게 생각하신 분 계신 것 같아요. 예. 앞부분에서 설명을 했는데, 즉 회계처리 대상으로서의 거래 개념을 정리할 때 단순한 약속은 거래가 아니다. 즉 회계처리 대상의 거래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예외적으로 일반적 상거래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어음상의 그런 약속 이런 부분들은 거래로서 예외적으로 인정을 해서 받을어음 지급어음 이렇게 회계 처리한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반적 상거래가 뭐라고 했어요? 재고자산을 사고 파는 거래. 그런 거래는 에, 그 내용이 우리 회사의 중심이 되는 거래이기 때문에, 중심이 되는 사업활동이기 때문에 어음상의 채권 채무를 나타내는 그런 어, 회계 처리를 한다. 즉 받을어음 지급어음으로 처리한다. 그 외에는 본, 그 거래의 본 개념에 따라서 에, 받을어음 지급어음으로 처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다시 한번 되살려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입을 하고 또 어떻게 합니까? 등록해야 되겠죠. 등록할 때 등록세와 취득세가 지급이 됐다. 이러면은 이에 대한 것도 당연히 예, 토지, 건물, 구축물, 기계장치에 포함을 시켜야 될 겁니다. 아, 기계장치는 등록을 하지 않죠. 그죠? 예, 토지, 건물, 구축물. 예, 취득세, 등록세를 그렇게 예, 자산 증가로 처리한다. 자, 이제 마지막 형태 뭐였어요? 사업장 구입할 때. 음. 자, 사업장 준비하는 부분에서 빌리는 거죠? 공장 건물을 빌립니다. 그래서 공장 건물을 빌리고 보증금 삼억 원을 예금 인출하여 지급을 했다. 차변은 자산 증가로서 임차 보증금, 임차 보증금. 예. 통칭하는 과목은 보증금 이러면 되겠죠. 그죠? 임차 보증금. 예, 이것은 소속이 뭐라고 그랬어요? 비유동자산에 기타 비유동자산. 이제 귀가 좀 따갑죠? 예. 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차변의 자산 증가로서 임차보증금, 즉 보증금 삼억 원, 대변에는 자산 감소로서 보통예금 삼억 원.
자, 그리고 이제 에, 빌린 경우에는, 빌린 경우에는 어때요? 월세, 월세를 지급하게 되겠죠. 그래서 공장 건물에 대한 일월분 임차료 오백만 원과 예, 부가가치세 오십만 원을 예금 인출하여 지급했다. 여기에 지금 부가가치세를 포함해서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부가가치세. 자, 그러면 차변에 비용 발생으로서 임차료, 임차료 오백만 원. 예, 그리고 차변에 자산 증가로서 대급 부가세 오십만 원. 대변에는 자산 감소로서 보통예금 오백오십만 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임차료는 어디에 속하는 부분이에요? 원가 구분. 판매비와 관리비에 속하는 것이냐? 제조 경비, 제조 원가로서의 경비에 속하는 임차료냐? 즉, 판매비와 관리비에 속하는 임차료인가? 제조 경비에 속하는 임차료인가? 이게 구분이 돼야 되겠죠? 맞습니까? 예. 그래서 어, 원가 구분이, 비용에 대해서는 원가 구분이 예, 정확하게 돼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음, 사업장을 준비하는 부분, 뭐 상당히 중요해서, 음, 또 자주 구입하는, 자주 발생되는 거래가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몇 가지 좀 더 정리를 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뭘 해야 되는가? 음, 기계 설비를 준비하고, 예, 운송수단 준비하고, 사무실 짓기 준비하고, 뭐 이거는 한데 묶어서 뭐 다음 시간에 정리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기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